글로벌 차량 공유 플랫폼 우버가 여성 승객과 여성 운전자를 연결해주는 기능을 미국에 도입합니다. 우버는 현지 시간 23일 여성 승객이 여성 운전자를 선택하고 여성 운전자는 여성 승객만 태울 수 있는 새로운 기능을 미국 일부 도시에서 시범 운영한다고 밝혔습니다. 앱 설정에서 성별 선호도를 지정하면 매칭 우선순위가 여성 간으로 조정되며 완전한 보장은 아니지만 매칭 확률이 높아진다고 설명했습니다. 이번 기능은 로스앤젤레스, 샌프란시스코, 디트로이트에서 내달부터 시범 적용될 예정이며 프랑스, 독일, 아르헨티나 등에서 먼저 테스트된 바 있습니다. 우버는 2019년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여성의 운전 권리가 법적으로 인정된 이후 약 40개국에서 여성 운전자를 위한 여성 승객 우선 옵션을 도입한 바 있습니다. 현재 우버 운전자 중 약 20%가 여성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최근 몇 년간 성폭력, 성희롱 사고 등으로 인한 안전 문제를 개선하기 위해 다양한 기능을 도입하고 있습니다. 청소년 계정, PIN 확인 기능 등이 그 일환입니다. 안전과 편의성을 높이기 위한 기술이 여성 이동권을 더 넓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지 앞으로의 반응이 주목됩니다.